민성 오빠.
누나는 뭔가 화사해. 처음 봤을 때는 뭔가 움츠러져 있었는데 얘기하면 뭔가 꽃이 딱 피는 느낌으로.
오빠는 누가 제일 마음에 들어?
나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 다
나는 그것도 너무 궁금해. 사람들이 얘기 들어보면 다 관심이 전혀 없어 보이거든. 그러니까 나는 음.
두 명이야.
좀 그런 게 좀 생긴 것 같아.
어, 생겼어.
음.
민성이는 어... 제일 뭔가 가벼워 보이잖아, 얘 보이기에는. 근데 얘가 제일 생각이 많은 것 같아. 아. 자기가 말해놓고 아, 이 말은 괜찮았네. 얘가 생각보다 여리겠구나.
나에 대해서 내 진짜 오래된 친구들만 알 수 있는 거를 처음 보고서 이런 얘기를 했던 사람이 아니 너가 처음인 거야.
어...
진짜 반전의 반전이에요.
음. 그렇죠.
이제 마지막 결과만 남았는데 정말 기대되네요.
음.
뭐 예측이 가능한 커플도 좀 있고 전혀 예측이 안 되는 커플도
네.
음.
좀 있고.
일단 두 커플은 나올 것 같아요.
뭐 확실한. 근데 또 마지막에 네, 누구를 또 두 명이 마음에 있다니까
사랑 씨가 그죠? 사랑
음.
이게 또 음.
하면 일단 두 커플은 나올 것 같다.
그쵸. 자, 지금 상황에서는 가는 수밖에 없어요. 가시죠.
알겠습니다.
어, 가시죠.
네.
네.
아니 누나는 진짜 쌩얼이랑 화장한 거랑 티가 안 난다.
그래?
응.
안 좋은 거 아닐까?
에?
화장하는 게 더 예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차이가 별로 없다는 거죠. 음. 좋은 뜻이에요.
다 잤어 들어가서?
바로 잤죠, 형. 기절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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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는 그 늦게까지 있었잖아.
음.
여성분들은 그러는가 해서.
음, 난 자고.
응.
음.
난 밥 먹고 와서 혼자 씻고 <laughs> 바로 마스크팩 붙이고 잤어.
응, 언니 자고 있더라.
어제 그 얘기를 했거든. 처음에는 이제 다 왔을 때 다 모르니까 그냥 사람 대 사람은 없잖아.
응. 응.
근데 어제 계속 얘기하다 보니까 어, 무슨 일을 하는지 알고 대충 이제 그런 베일이 조금씩 벗겨지니까 와, 대단한 사람들이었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응. 응.
응.
응.
<laughs> 아닙니다.
<laughs>
면세?
쇼핑몰 모델은 누나예요? 직접 다? 지금 있어요? 모델 지금? 멋있다. 멋있다. 아, 멋있는 나였네.
성진이 진짜 순진해 이러고.
아, 멋있다. 아, 나 진짜 이런 사람 보면 너무 멋있어.
아, 진짜?
음, 진짜, 진짜 막 빈말이 아니라 진짜 멋있는 사람 같아. 진짜 멋있어.
아윤 누나 너무 멋있어요. 아윤 누나 너무 대단해요 이러는 거야.
어, 네.
어디 가면 누나 너무 멋있어요 이러면서.
아, 진짜 멋있었는데.
그래서 왜 이래? 이러면서.
어, 어제 또 올라와서 아윤 누나 진짜 멋있다 이러고. 그래서 나도 누워서 얘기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진짜 멋있긴 하네.
아, 멋있어요 진짜.
잠깐 방에 들어갔다 나와도 되나?
아침 식사 시간입니다. 책상 위에 놓인 샌드위치와 음료를 챙기시고 원하는 상대와 자유롭게 데이트하시면 됩니다.
아, 여기서 이제 정하고 데이트를 하고 오라는 거예요?
마셔버려.
응. 나도 차. 아이 차. 어.
커피 못 마시는 사람 아, 하나도 안
아, 나 차 먹고 싶은데.
이거 따뜻해?
형.
막내는 커피 먹어요. 선택 거 없어. 남는 거 먹을게.
네. 이 정하는 것도 되게 웃기다.
그러면 이렇게 하자. 여성분들이 먼저 가 있고 남자들이 가자.
나 파란색.
그게 더 여성분들이 부담이 없지 않을까?
아이스크림 먹어.
아니, 남자분들이 가 있고 여자분들이 오자.
아, 아니 그럼 우리야 좋지만.
아니, 가위, 가위가위보로 하자.
우리야 좋지만.
갑자기 여기서 그냥 가면 안 돼?
어떻게 해요? 글로 가요?
빨리. 아, 뜨거워.
남자들이 먼저 가 있고 여자들이, 아니, 그러니까 원래 아니면 여자들이 들어가고 남자들이 갈까?
어, 편한 대로 해. 우린 그냥 갈게. 민성아 가자.
오.
아윤 씨.
야.
가시죠, 저희도.
예상했던 대로네요. 음.
가시죠.
그렇죠.
하고.
어, 뭐 기다렸다.
자연스럽게.
그렇지. 뭐 더 이상 뭐 말할 필요가 없네요.
뭐 둘은 커플 확정이죠.
전날에 그래 조금 그런 게 있었지만 결국에는 네, 원래 커플대로.
음. 이분들은- 그쵸.
네.
음.
그래서 아윤 잘 잤니?
어...
어제 바로 기절함?
어. 근데 추웠어, 우리는.
아 진짜?
응.
우리 따뜻했는데 일 층이 추운가 보다. 어, 몇 시 일어났어?
나 일곱 시 반?
진짜? 엄청 빨리 일어났다.
아, 사랑이 언니가 더 일찍 일어나서 옆에서 막 움직여가지고.
잠이 없으시구나.
엄청 부지런하더라고.
아, 어땠어? 그래도 일 박 이 일 생판 이십팔 년 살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딱 만났잖아.
응. 응, 재밌었어, 나는.
그치?
응.
처음엔 진짜 엄청 어색해가지고 막 다들 아무 말도 안 하고 이러고 있다가 점심 먹고 조금 친해지고 장 보고 와서 친해지고 저녁 먹고 제일 친해지고.
응. 응, 재밌었어.
<laughs>
어제 얘기 좀 했니? 여자 뭐
여자들이랑?
응.
여자들이랑 어, 얘기했지? 뭐? 뭘 그냥 얘기?
응.
응.
여기 둘이 쓴 거 아니야?
응.
아, 그래? 응. 나는 어제 좀 민성이 형이랑도 얘기 많이 했거든. 성진 있어? 그래서 어, 전 정윤이한테 갈 것 같다 그랬지.
<laughs>
어, 어, 전 정윤이한테 갈 것 같은데요? 하니까 왜, 왜 물어봐서 아니 그냥 저는 원래 그런 좀 여리여리한 사람 좋아, 좋아한다.
음.
이거 그래, 그래서 온 거야.
아, 간단하네.
아니,
이 커플은 왠지 좀 익숙한 느낌? 왠지 말하는 것도 굉장히 편하고 막 있었던 일을 너무 자연스럽게 얘기하잖아.
네. 네. 그러니까요.
어, 되게 자연스럽고 좋네요.
난, 난 계속 저기 처음에도 그랬고 인터뷰할 때도 인터뷰할 때도 그랬고 최선수 누가 할 거예요? 저 정윤이 할 것 같은데 이 번, 이 번이요. 난 계속 그랬지. 응.
아.
그 성진 씨가 지금 엄청 직진하는데요.
어, 굉장히 직진이네요.
네.
어제 무슨 얘기했어?
어제 그 얘기를 했거든. 진짜 여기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는지 대충 무슨 일만 하는지 알고 거기에서 어느 커리어가 어느 정도인지도 잘 모르고 이제 잘 모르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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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응, 응, 응.
그래서 뭔가 사람 대 사람으로 만날 수 있어서 좋았다는 그런 얘기를 했거든.
음, 그치, 아무 정보 없이.
음. 그래서 어제 누나 일찍 안 잤으면은 누나랑도 그런 얘기 많이 했을 텐데.
음, 아, 난 진짜 나는 막 두통이 오면서 살짝, <laughs>
음.
살짝 약간 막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 거야. <laughs> 각성 상태라고 해야 되나?
음, 음.
그래가지고, 아, 뭐, 밥도 안 넘어가고, 어, 어제 누나 밥 거의 안 먹었잖아.
그치, 그치. 마지막 저녁에 안 먹었잖아.
<laughs> 밥도 안- 거의 안 먹고. 그러니까, 아, 이건 안 되겠다. 내일 컨, 내일 촬영이라도 좀 잘해보자 해가지고 거의 뭐 기절해서 잤지.
음. 아, 누나 근데 지금 컨디션 너무 좋아.
그치, 최성이지.
어, 어.
아, 이 상태로 딱, 아, 어제 거 딱 찍었으면 딱인데.
아, 나는 일찍 왔잖아.
응, 응, 응.
나도 딱 삼색을 했지. 누나가 딱 걸어왔을 때, 와, 이 누나 되게 뭔가 고급스럽다 생각이 딱 들었어.
응, 응. 고맙다.
어.
삼십 대라는 말을 이렇게 돌려서 얘기해주는 <laughs> 원숙미 이런 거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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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삼십 대라 그게 아니라, 어, 되게, 아, 원숙미, 원숙미까지는 아니라, 어, 되게, 어, 원숙미 약간 누나 사십, 오십 대 아니야?
원숙미.
야, 이 누나 되게 뭔가, 와, 뭔가 우, 우아하다 이런 느낌? 음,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 들었어.
음,
약간 너무 이십 대만 있으면은, 그러니까 이십 대 초반에 그런 가벼운, 가벼운 느낌이, 가벼운 느낌이 아니라, 어, 되게 뭔가 분위기 있다 이런 느낌이 딱 들었지.
음, 음. 발랄하고 풋- 풋풋한, 음, 음, 음.
아, 원숙이 아니라 분위기 있다 이런 느낌.
그렇지, 그렇지. 아, 역시 정리를 잘해요. 음.
어, 근호 씨도 직진하네요.
아, 오늘 본 중에 최고로 멋있네요. 어, 힘을 줬어.
어, 음,
헤어스타일도 그렇고 스타일 자체도 아, 굉장히 댄디남으로 거듭났는데 어,
어,
아, 여기 댄디 스타일 좋아하시네.
어, 스타일. 제가 좀, 음, 아, 처음 강한 이미지보다 훨씬 괜찮아요.
음.
아, 이게 사심이 좀 많이 들어가네요.
아, 너무 피곤하다.
많이 잔 거 아니었어?
아, 못 잤어. 그냥 방에 바로 거실 앞이어가지고 떠드는 소리 조금 들려서.
아. 아니 그럼 나오지 그랬어?
어, 그냥
아, 그러긴 귀찮고.
어, 술 먹긴 싫어. 뭔가 나가면 술을 마셔야 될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아, 근데 술을 먹은 사람도 잘 없었어.
아, 그래?
음.
음.
근데 왠지 좀 무미건조한 느낌? 그쵸?
음,
아무런 설렘이나 기대나 뭐 긴장이 없는 그냥, 예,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그냥 대화 느낌. 음.
어.
아, 원래 얼마 전까지 머리 길었었거든. 근데 싹둑 잘라버렸어.
얼마나 길었는데?
내가 어딨는지 알아? 내가 진짜 웃긴 게 나만의 징크스가 있어.
응,
뭔가 머리가 길어야 일이 잘 풀린다. 하, 너무 답답해서 진짜 자를까 말까 하다가 내가 삼 년 동안 같은 미용실 가고 있는데 그 미용실 그 친구한테 가서 결국 그냥 싹둑 잘라주세요 하고서 이렇게 딱 자르고 온 거야.
응, 음.
아, 그때 그, 그걸 보, 그거 어딨지? <laughs> 엄청 길지.
우와.
이래서 그냥 싹 잘라버린 거야. 아.
근데 너 사진 잘 찍네.
응?
느낌 있게 찍는다.
아, 이거?
응.
근데 싹둑 쳐냈다. 음. 지금은 뭐 오히려 짧게 짧게 지내니까 이게 더 편해.
자른 게 나아. 응,
그리고 아침에 진짜 오 분 컷이야.
응.
오 분 컷 머리 감는데.
그게 더 예뻐.
아, 진짜?
응.
역시 보는 눈이 있어. <laughs> 너는 그 스타일 그대로 유지해왔던 거야?
음, 음, 아니?
원래 보통 여자들은 앞머리를 만들까 말까 되게 엄청 고민하잖아.
응.
꾸준히 앞머리가 없던 스타일이야? 아니면 원래 있었는데 그냥 이제 변화를 주고자고?
원래 없었는데
응.
만들려고 잘랐다가 지금 망해서 억지로 넘기고 있는 스타일이야.
아, 진짜로?
응. 너 그러면 그 아예 고향이 어디야?
음. 그래, 가자. 나 아예 고향은 강원도야. 강원도 원주라는 곳이 있거든?
와, 음.
거기가 내 고향이야. 감자 유명한 곳이야.
들어봤어.
근데 내가 감자를 좀 챙겨왔어야 되는데.
아, 내가 그 말 할 줄 알았다.
알았어. 아, 일 박 이 일 너무 즐거웠어. 어제 술 먹을 때 제일 재밌었어.
나도.
저, 저.
야, 손 잡자는줄 알고.
아.
와. 아, 저게 손을 잡았었어야 되는데.
아, 그치.
그래, 더 이제 확실해지는 건데.
그랬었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
아윤이 마음이 너무 앞섰네.
음.
괜찮다. 멋있다. 난 저렇게 직진하는 거 괜찮은 것 같아.
네, 아윤 씨 멋있는 것 같아요.
여자, 어, 맞아.
너랑 첫 번째 데이트하고 나서 그러고 어 생각보다 어, 얘기 되게 잘 통하네. 처음 딱 왔을 때 나는 너가 너무 조용하게 앉아있길래 막 어, 막 엠비티아이도 물어봤는데 막 어, 저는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어색하니까. 어, 어, 안 해봤어 진짜.
막 이러고 그래서 어 그래가지고 어 되게 엄청 좀 얌전한 친구구나 했는데 뭐 나가서 얘기해보니까 재밌더라고.
어. 음, 음.
얘기도 잘 통하고.
아니야, 나 얌전한 사람 아니야. <laughs> 어.
어 근데 아닌 것 같아.
음, 아니야.
어. 어, 어.
낯가려서 그래.
그러고 이제 나중에 이제 계속 다른 사람들이랑 데이트했는데 그냥 대화를 제일 재밌게 했던 건 너.
음, 음.
응.
어제 계속 얘기했지만 민성이 형이 음, 누구를 해야 될지 모르겠대 계속.
아, 어.
그래서 그랬지. 형 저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이 가세요. 그러니까 <laughs> 어제 좀 바, 어제 바뀌었어. 어제 밤에 우리 저기 밖에서 막 시끄럽게 좀 떠들었잖아.
음,
내가 아윤 누나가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은 사람으로 나한테 찍혀, 내가 이미지 굉장히 안 좋게 봤는데 역시 좀 얘기하다 보니까 사람이 좀 달라 보여서 둘도 어제 얘기 되게 많이 했거든.
음, 음, 음. 아, 그래서 이제 성민이 오빠는 이제 아윤 언니로?
어, 그런 거 같은데? 나- 난 자세하게는 모르겠어.
음,
근데 한번 가는 거 보니까 그런 거 같더라고.
음, 음,
가자 우리도. 끝나고 나중에 해 소주 한잔 하자.
음, 음,
어차피 연락도 다 주고 받고 하니까.
음. 가까우니까.
응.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어, 정희 씨도 표현하네요. 어, 역시 첫 느낌 그대로 가네요.
네네네.
어, 이,
맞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어, 이 커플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최종, 최종 선택 때 뭐 반전 없겠죠?
아, 뭐 배신 다시 나오나.
아, 아.
아니, 나는 어제 약간 그 말에 되게 감동했어.
어. 오, 뭐?
어, 괜찮아. 되게 그 <laughs> 너가 딱 그랬잖아. 아, 나 누나를 딱 보는 순간 어, 처음에는 되게 조금 시크해 보였는데 나중에 말하고 나니까 헉, 누나가 참 화사해 보였어요.
응, 응, 응.
마치 꽃이 핀 것 같아 보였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세상에 저런 말을 내가 여기 와서 이렇게 듣다니 약간 이런 이런 생각에 거기 있는 여자들도 다 막 어머 세상에 말 너무 sweet하게 한다고.
아, 그래.
음. 그래서 막 다들 아, 약간 근호는 참 어, 어, 생긴 거는 되게 날카롭고 되게 이렇게 센 그런 느낌인데 약간 어 말을 되게 잘하는구나.
어,
약간 애들 그런 얘기 하더라고.
어. 누나는 이렇게 뭔가 누나한테 기대는 그런 남자는 별로야?
음, 나는 리더하는 남자가 좋아해. 어. 뭐 했으면 좋겠어? 뭐 이렇게 모든 질, 뭔가 결정을 다 나한테 막 넘기고 약간 이런 것보다 센스 있게 알아서 이렇게 착착착착 하는 약간 그런 걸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긴 해.
음, 약간 남자들이 하는 오해 중에 하나란 하나가 그거라고 생각해 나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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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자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먼저 얘기해 줬으면 좋겠는데 남자는 오히려 배려하고 싶어서 뭐 하고 싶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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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치, 그치.
뭐 먹고 싶어?
가장 먹고 싶은 거, 가장 하고 싶은 거를 해주고 싶어서.
어, 아.
맞아, 그럴 수 있어.
사랑 씨는 어쨌든 본인한테 호감 있는 더 이렇게 적극적으로 대시하는 사람한테 네, 이렇게 최종 선택을 하겠다고 하시니까 또 그거는 또 끝까지 가봐야지 네, 알 수가 있는 거니까.
첫인상에서 난 가장 많이 신경 쓰였던 게 그 진지해 보인다라든 진지해 보인다랑 응.
음. 아, 맞아. 진지해 보이는 게 있었어. 맞아.
그리고 확실히 제일 오빠다 이거가 아, 근데 확실히 나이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아, 근데 내가 그렇게 진지해 보이나?
응.
장난기 있어 보이진 않지. 막
어.
진지하게 약간 되게 어, 이렇게 깊어 보여. 좋은 좋게 말하면 어떻게 말 <laughs> 어떻게 말하면 그냥 진지한 것도 좋은 거지.
아, 좋게 말하면, 아, 좋게 말하면 깊고 나쁘게 말하면 약간 재미없고 약간 그런.
응, 맞아, 맞아. 딱, 어, 맞아.
어, 그치.
딱 그거지.
아, 근데 재밌는 건 어떻게 안 돼. 아, 그, 뭐랄까. 재밌는 소재가 잘 없어. 내 삶이 무미건조하거든.
음,
너는 그러면 집에서 그걸 하는 거 말고, 뭐 예를 들어서 여행 가는 거라든지 아니면 밖에를 놀러 다닌다든지 아니면 사람을 많이 만나든지 이런 스타일이 아니야?
음,
한참 넌 그럴 나이잖아.
아, 수, 이십 대 초반에 너무 많이 놀았어가지고
응. 아, 아, 그렇구나. 아, 아, 일, 아, 어, 아주 어린 나이에 그걸 다 놀 걸 다 놀았기 때문에.
다 놀아서 이제는 딱히 뭐, 뭐, 어, 없는 것 같아.
아, 아, 그렇구나. 나는 이런 곳에 온 지가 몇 년 만이어서, 어, 그냥 이 일 박 이 일 동안 고기를 구워 먹고 뭐 이런 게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
음, 오랜만이구나.
아!
뭐 이렇게 아니 그 최종 선택 안 해요?
와, 또 이렇게 끝나네, 또. 아니, 이번에 마지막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흥분시켜놓고 여기서 멈춘다고.
그러니까요. 아, 이거.
아, 이거 아, 궁금한데 빨리 보여줘요. 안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 끝까지. 네.
보여줘.
<laughs> 네, 마지막 편 너무, 너무 기대됩니다.
<laughs> 완전 빨리 기대돼요.
네. 빨리 보여주세요!
생각지도 못했다.
우리가 이제 선택하는 건가, 남자를?
다 예뻤어요. 다 예뻤는데 유일하게 얘만 느껴졌다.
너는 사 번이야? 삼 번이야?
Another guy looking for the perfect lover, the kind of love you only seen in another. I wasn't waiting for sunshine and unicorn. I